엘리가 간다! 친구들, 구독 눌렀어요? 좋아요 버튼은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 우와!
너 너무 예쁘다. 나처럼 패셔니스타네, 패셔니스타.
꼬마유니, 있잖아. 내가 오늘 너 만나려고 너랑 똑같이 이렇게 머리 했다?
이렇게 머리도 하얗고 반짝반짝하고 선글라스도 있고 이렇게 너도 예쁘다.
어때? 꼬마유니, 너 LOL이 그렇게 좋아?
그럼 너무너무 패셔니스타들이잖아. 너무 예뻐.
그러면 꼬마유니, 내가 LOL을 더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방법을 아는데 날 따라올 테야?
<laughs> 어딘데 거기가? 빨리 가자.
그럼 출발해볼까?
엘리가 간다.
엘리가 따라와봐, 따라와봐.
여기가 어디야?
짜잔! 여기지롱.
여기가 LOL 만드는 데야?
<laughs> LOL을 만든다고 볼 순 있지. 아무튼 빨리 들어와봐.
좋아.
자, 들어가 볼까?
가자, 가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언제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아, 그죠? <laughs> 선생님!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그때 보고 갔지? 이거야, 이거.
완전 예쁘다.
근데 이거 장난감 아니야.
장난감 아니야? 그럼?
먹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더 좋다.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laughs>
자, 좋았어. 오늘은 그러니까 꼬마유니 우리가 LOL 마카롱을 직접 만들어 볼 거야.
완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선생님 어디 앉아서 할까요? 이쪽에 앉아가요.
아우, 좋아.
<laughs> 신난다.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예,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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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보자. 빨리. 너무 좋아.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만, 그만. 자, 선생님 그럼 지금부터 빨리 LOL 마카롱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자, 네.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 저 뭔지 알아요?
어? 이게 뭐야?
반죽이겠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만들 걸 여기에다가 뒤에 넣고.
넣고. 나 준비 다 됐어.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럼 선생님, 내 맘대로 색을 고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죠?
그래?
자, 근데 나는 피부색은 근데 쪼꼬로 할 거야.
아하. 나는 머리카락 색깔 정했어.
<laughs> 뭘로?
파란색.
진짜 파랑 할 거야?
그럼 파란색 나 좋아.
정말 파랑?
응.
알았어. 자, 그럼 피부색은? 피부색은?
피부색은 그러니까 엘리가 갈색깔 가져갔으니까 흰색.
오, 그래? 아예 흰색 아니면 이거 살구색? 아예 흰색? 그래, 자.
아니다, 살구색으로 할래.
<laughs> 너가 생각해도 그건 아니지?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엘리랑 꼬마 유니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우.
나는 머리는 분홍!
엘리, 난 뭘 좋아하게?
왜? 뭐 옷 입는 거 좋아하잖아.
아니 또, 잖아. 이렇게 막, 알록달록.
알록달록? 설마?
<laughs> 맞아, 맞아. 여기 있는 색깔 내가 다 쓸 거야.
아휴, 그래, 기대할게.
일단 머리는 파란색이랑 또 분홍색이랑 이렇게 같이 쓸 거야.
응. 응. 그래, 예쁘겠다.
아우, 예쁘겠지?
자, 나는
완전 엄청 예쁠걸, 툭툭.
분홍 머리. 선생님, 여기 약간 튀어나온 거는 이렇게 뾰족한 걸로 콕콕콕콕 하면 돼요?
네, 맞아요.
오.
끝으로만 살짝 콕콕 찍어주세요.
콕콕콕콕콕 그러면 오. 됐다. 자, 그리고 이제 뒤통수를 바로 만들어 보겠어.
<laughs>
왜? <laughs> 꼬마유니 왜? 잘해야지.
아니야. 이것도 괜찮아.
내가 너가 요즘 LOL을 그렇게 가지고 놀아가지고 내가 이거 찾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엘리 고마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노란색 옷을 입어야지. Good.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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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아, 이 끈을 무슨 색으로 할까요, 선생님? 빨간색으로 할까요? <laughs> 빨간색은 아니요. <laughs> 빨간색은 아닌가? <laughs> 파란색으로 해야지. 우와, 나 진짜 잘하는 것 같아.
나도. 나 엄청 잘하고 있어.
이야.
흰색으로 눈알 안쪽을 채워주세요.
네. 네. 아, 눈 안은 흰색으로.
가운데 놓고 쭉 짜시면 돼요.
쭉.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쉽네, 쉬워. 짜잔. 나 이제 구두. 구두는 빨강색 친구들. 엘리는 구두 빨강 색깔로 할 거예요. 오케이. 우와, 선생님.
완성.
나만의 LOL이에요. 나만의, 엘리만의 LOL. 잘했죠?
네, 너무 잘했어요.
<laughs> 근데 꼬마 유니는 어때요?
유니만의 LOL. 어때요?
<gasps> 유니야! 너 지금 안 그린 게 있어.
<laughs> 뭔데?
방망이.
어?
도깨비 방망이.
아니야.
<laughs> 아니, LOL을 그리라 그랬지 누가 도깨비를 그렸어.
아니야. 이게 바로 유니만의 스타일이라고.
그래. 그래, 맞아. 너만의 LOL이니까. 그래, LOL로 인정!
박수! 인정!
<laughs> 자, 그러면 선생님 이제 바로 굽는 거예요?
너무 좋아.
살짝 말린 다음에요.
네.
그 다음에 오븐에 구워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잠깐만 말려줬다가 구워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이제 다 구워졌어요.
완성! 너무 좋다.
근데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응?
<laughs>
이건 바람에 날아가서 목이 부러졌어.
왜? 어머나!
아, 친구들 엘리가 엄청 열심히 만들었는데.
목이 부러졌다니.
오, 선생님 나를 붙어있어요.
아유, 다행이네.
그래도. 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선생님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어. 자, 잠깐.
응?
라라라라라라라 맞아요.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네.
맛이 어떤데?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오, 대박이야?
우와, 친구들 진짜 맛있어요. 우와, 선생님, 그러면 이거 빨리 빨리 만들어서 먹고 싶거든요. 빨리 어떻게 할까요, 이 다음에?
<laughs> 본심이 드러났어.
이제 그림을 그릴 건데요.
<laughs>
식용 색소를 이용해서 붓으로 그릴 거예요.
야, 꼬마유니 저거 봐, 선생님 봐, 선생님 봐.
아,
오, 진짜 잘 그리신다.
오, 엄청 잘 그리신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이거 부러뜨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러면 선생님 거 하나 주세요.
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 진짜요? 저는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선생님이 가장 그리고 싶은 거. 아, 걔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네, 이거 가져가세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엘리가 요걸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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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진짜 완성.
오, 잘했다.
이게 진짜지.
내 것도 보여줘야겠다.
짜잔, 엘리. <laughs> 친구들, 진짜 귀엽죠?
내 것도.
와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선생님, 저 이거 하나만 더 그려보면 안 돼요?
짜잔. 안 보이나?
어떤 걸로 드릴까요?
저는 노랑 머리니까 노란색 해볼래요. 아싸, 아싸. Yes, yes, 신난다. 네.
이거 다 하시면은 볼터치는 이걸로.
네. 아, 또 볼터치. 어머, 선생님 제가 또 입술색이랑 똑같이 볼터치를 해버렸네요. 어머나 세상에. 오! 이건 그냥 가루로 원래 이렇게 볼터치를 하는 거구나. 아이고.
되게 귀엽다.
뭐 친구들 나만의 LOL 마카롱이기 때문에 엘리처럼 만들어도 되고 처럼 만들어도 되고 꼬마 유니처럼만 만들지 마세요, 친구들.
유니처럼 만들어도 되고. 유니처럼, 유니처럼.
제발.
왜?
자, 갑니다.
이것도 괜찮은데?
우와, 선생님 이제 다 그렸으니까 이 뒤에랑 앞에랑 짠! 합체를 시켜주기 위해서 여기 안에 뭐 치즈, 크림치즈 같은 거 넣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이제 필링을 넣어볼 건데요.
필링, 필링.
아, 필링.
뒷모습을 뒤집어서요.
네.
모양대로. 모양대로.
오, 듬뿍듬뿍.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엘리 차례.
듬뿍듬뿍 넣어야 맛있지.
자, 여기에다가 모양에 맞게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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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뚝 뚝 뚝 뚝. 짠!
나도! 엘리 나도!
<laughs> 꼬마유니한테 주지 않을 거야.
왜? 나도 내 거 완성하고 싶단 말이야.
오, 그렇게 바로 닫아요. 오! 짱, 짱, 짱! 우와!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엘리, 나 촬영 친구 주세요.
여기 안에 지금 크림치즈 그 필링이 듬뿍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듬뿍 머리 부분에 이렇게 듬뿍 하고 이렇게 쫙 해서 여기 쫙 해가지고 여기 쫙 해가지고 딱 맞게 해가지고 이제 잘 봐. 이 앞부분에 있는 걸 샌드위치처럼 짜잔!
내 것도 넣어야지.
눌러주.
왜?
아, 안 돼! 안 돼, 선생님. 저 이렇게 네, 친구들 여기 부러졌어요.
살살 눌러야지.
이제 꼬마유니 차례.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지?
이거 빨리 압수. 선생님, 선생님, 이게 못하게 해야겠어요. 자, 우와! 역시 선생님이네. 역시, 역시. 오. 선생님, 합체는 제가 시킬래요.
완성!
좋았어. 좋았어.
부러지지 않게.
자, 이거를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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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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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완성! 우와, 친구들, 친구들, 드디어 LOL 마카롱이 완성이 됐어요.
너무 좋다.
자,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죠. 엘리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친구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뭔데?
자, 윤희야, 이렇게 맛있게 마카롱도 다 구워졌고 내가 오늘 뭐라 그랬어?
그치? 재미있게, 신나게.
재밌게 신나게 LOL을 가지고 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했잖아.
맞아.
짜잔! 이거 너가 아끼는 비기펜. 자, 이걸 한번 열어볼까? 하나, 네가 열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짜잔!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지?
알록달록해.
여기 내가 껌볼을 담아놨어. 껌볼 위에 이렇게 LOL 장난감을 넣어놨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만든, 이야! 이거 진짜, 어머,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이 마카롱들을 말이지, 여기에다가 이렇게 같이 꽂는 거야.
진짜 LOL 같다.
자, 여기에다가도 쏙! <laughs> 재밌지, 재밌지? LOL 여기에다가 이걸 넣을 생각을 하니, 응?
나도 꺼내볼래.
아니지? 여기 이렇게 넣을 생각 해봤어, 안 해봤어? 한 번도 못 해봤지?
못 해봤지.
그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쏙.
야, 이거 완전 케이크 아니야?
너무 예쁘다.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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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어디 보자.
너무 예쁘다. 그렇지. 그것도 여기 뒤에다 넣고.
이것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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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우와.
친구들아, 친구들.
꼬마캐리.
꼬마 엘리, 꼬마 캐빈, 너희들이 왜 여기 있어?
꼬마 엘리, 꼬마 케빈. 너무 반갑다.
친구들 이거 봐요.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같아.
와, 진짜 예쁘다.
엘리, 있잖아. 다음에는 이걸로 우리 캐리월드를 만들자. 캐리월드.
꼬마유니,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이지?
우리 다음에는 우리 꼬마 캐리 월드, 캐리 월드를 만드는 거야.
좋아.
뭘로? 마카롱으로!
마카롱으로.
예, 좋아! 친구들, 오늘은 꼬마 유니와 함께 맛있는 마카롱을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꼬마 유니, 너는 어땠어?
나 LOL 만들어가지고 너무 좋았어.
좋았어! 그럼 다음에 엘리와 꼬마 유니는 더 재미난 곳에서 우리 친구들 기다릴게요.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